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현대자동차의 i10입니다. 생소할 수도 있는 이름인데요. 이건 아토스의 후손으로 볼 수 있는 현대자동차의 소형 라인입니다. 아쉽게도 우리나라에 출시가 되고 있지 않지만 유럽에서는 i10의 누적 판매 대수가 90만 대가 넘을 정도로 꽤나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 참고로 i30은 올해 1분기 기준으로 누적 판매 대수가 100만 대가 넘기도 했습니다. 유럽 기준으로요. i10 우리나라에 출시가 될까요? 소형 SUV인 베뉴도 출시한 마당에 꼭 안 들어온다고 말할 수는 없죠. 다만 우리나라에서 i 시리즈의 판매량만 놓고 보면 부정적입니다. 최근 i40이 조용히 역사 속으로 사라졌기도 했죠. 어찌되었던 이러한 i10이 다음 달 3세대를 공개합니다. 판매 가격은 베뉴보다도 저렴한 1300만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이고요. 프랑크푸르트 모터쇼를 통해 최초 공개가 됩니다. i10 스케치나 위장막 차량을 볼 때는 꽤나 괜찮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고객의 선택의 폭이 커진다는 것은 다양성 측면에서 볼 때 바람직할 텐데요. 우리나라에도 출시가 되었음 합니다. 소형차를 찾는 분들도 꽤나 많으니 말이죠. 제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지금 이 문구를 보고 계신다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감사합니다.